자, 523번. 3x 마이너스 2y? 3x는 2y지? 3x는 2y일 때 얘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. 분수로 쓰는 게 편할까? 그래서 x의 제곱 플러스 xy분의 3x의 제곱 플러스 2xy 이렇게 썼다. 근데 얘는 같은 인수가 있잖아. x가 둘 다 갖고 있잖아. 그래서 x를 묶어. 3x 플러스 2y 이렇게 될 수 있죠. 얘도 마찬가지로 x를 묶어. X를 묶으면 x 플러스 y 이렇게 된다. 이렇게 약분되지. 그지?
네.
그러면 x 플러스 y 분의 3x 플러스 2y 이렇게 쓸 수 있어요. 근데 3x는 2y잖아. 그럼 얘 좀 이렇게 쓰자. 얘는 2분의 3x는 y 이렇게 쓸 수 있어요?
네.
네, 뭘 써주는? 그럼 얘는 일단 2y 대신 3x를 써줘. 그럼 5, 아니 6x죠?
네.
그리고 y 대신 x 플러스 2분의 3x를 써줘. 그럼 얘는 어떻게 돼? 2분의 5 x분의 6x 이렇게 되는 거죠. 6x는 1분의 6이니까 얘는
5분 12.
5x분의 12x 이렇게 고칠 수 있겠다. 이해돼요? 이 곱해지는 건 항상 분자 쪽으로 하는 거지. 5x 이렇게.
네.
그래서 얘는 5분의 12.